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주일, 우리가 1년 내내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지만 오늘은 크게 감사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1년 내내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그러지만 새해 큰절 올리듯이 오늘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크게 감사하는 날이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면서 아무튼 오늘 하루 종일 정말 기뻐하시고 또 즐거워하는 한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추수감사의 유래에 대해서 잠깐하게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해봤어요. 여러분 다 잘 아시는 내용일 텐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미국의 추수감사절은 그들의 선조인 청교도들을 신앙의 박해에서 인도하시고 척박한 신대륙의 절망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한국 교회에서도 청교도의 정신을 계승하여 1904년 처음 추수감사절을 기념하였고 오늘날 모든 한국교회가 함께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절기의 성경적 배경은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이 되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곡식을 거두어 저장한 다음 광야로 나갑니다. 그리고 초막을 짓고 초막 생활을 합니다. 그들을 애굽의 노예에서 인도해내시고 광야에서 보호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감사절을 지킵니다. 광야에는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하늘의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을 깨뜨려 생수를 내어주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시고 마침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민족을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인도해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광야와 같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떡을 먹고 말씀의 생수를 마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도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반드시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번 추수감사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더욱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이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원합니다.
네, 아주 좋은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이제 컨설턴트인 이 숀 코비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아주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를 통해서 우리에게 잘 알려주신 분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책을 통해서. 근데 이분이 그 책의 마지막 결론 부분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모든 것이 감사뿐이었다. 감사 말고는 다른 할 말이 없는 그런 인생이었다. 정말 성공한, 누구보다도 성공한 삶을 살아오신 분이 마지막 하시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모든 것이 감사뿐이었다. 감사 말고는 다른 할 말이 없는 그런 인생이었다. 여러분, 자기의 성공을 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돌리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뛰어나서가 아니고 또 자기가 회사를 잘 경영해서 성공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매 순간 인도하시고 지켜주셨기 때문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이분이 자기 가족들에게 특별히 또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에 대해서 나를 참으로 행복하게 해주고 성공하게 해준 귀한 동반자였다고 그렇게 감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그 이웃들을 향해서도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은 참으로 좋은 사람들이었다, 그렇게 감사를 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코비는 자신의 성공한 삶을 돌아보면서 감사 외에는 다른 할 말이 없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하나님 앞에 지키면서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우리도 먼저는 하나님 앞에 올 한 해를 다 감사드릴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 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지내온 거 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크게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또 한 가지는 여러분 가족들에게 감사하다고 하십시오. 말이 잘 안 나오실 텐데 속으로라도 하세요. 아이고, 왼수가 따로 없다 하지 마시고 감사하다, 네가 있어줘서 감사하다, 당신이 옆에 있어서 감사하다, 감사하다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웃들에게 또 감사하십시오. 그래서 가능하면 감사의 선물을 좀 드리면서 떡 한 덩이, 이게 참 떡 한 조각, 이게 사람의 마음을 다 풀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불편한 관계, 불편한 이웃 있다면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계기로 다 이렇게 푸시고 또 그냥 내가 먼저 풀면 돼요. 내가 먼저 이렇게 감사하다, 고맙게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여러분 우리도 숀 코비처럼 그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2021년은 정말 감사 외에는 다른 할 말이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직 감사할 뿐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감사드리고 또 내 가족들에게 그렇게 감사하고 우리 성도들에게 서로 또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성도들과 우리 이웃들에게 그래서 감사로 마무리하는 그런 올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2021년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가장 감사한 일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여러분 인터뷰를 여러분에게 요청했다면 여러분이 뭐라고 대답하실 수 있겠어요? 자, 기자가 와가지고 마이크를 들이밀면서 2021년 가장 감사한 일 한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예, 안 떠오르시죠? 우리 한국 사람들은 마이크만 들이밀면 다 얼어버려요. 아무 생각이 안 나버립니다. 여러분, 일단 우리가 지금 숨쉬고 있는 것 감사하시고, 또 이렇게 건강 주신 것 감사하시고, 또 여기까지 아무튼 11월 21일까지 저희가 왔습니다. 이것에 감사하고, 저에게 마이크를 주면 저는 올해 충현교회 보내주신 것 감사하다고 하겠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신목사님 오셔서 감사합니다. 예. 엎드려 절받기. 예. 아무튼 여러분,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이 다 소중한, 예, 우리 같은 가족들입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정말 은혜로운 한 해를 살았습니다. 또 여러분이 계셔서 참 힘이 됐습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그렇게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한 해 동안 정말 옆에 계신 분이 기도의 동역자가 돼주셨잖아요. 또 같은 예배자가 돼주셨잖아요. 우리 신앙의 동역자가 돼주셨잖아요. 예, 같이 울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기뻐하고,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우리가 정말 평생 믿음의 동지고 또 신앙의 공동체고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시편 107편, 이 말씀을 통해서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뭐를 말씀하시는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시인도 우리에게 하나님께 우리가 어떠한 것을 감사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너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하여서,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인하여서 감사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랬죠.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을 생각할 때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굉장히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성이 그래요. 본성이 선하신 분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굉장히 무섭고 구약의 막 그런 엄하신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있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본질상 선하신 분이십니다. 선하시되 완벽하게 선하신 분이시고 모든 선의 근본이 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있어서는 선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으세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선하시고 영원히 선하시고 그 선하심이 무엇보다도 누구보다도 뛰어나시고 그리고 무한히 선하신 분이시다. 그래서 세상에 어떤 다른 신도 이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견줄 수가 없어요. 견줄 수가 없어요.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선하셔요. 여러분, 이방의 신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방의 신들. 여러분들이 사찰을 들어갈 때 그 앞에 서 있는 그런 무슨 갖가지 신상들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방의 신들은 이방인들이 섬기는 그런 미신적으로 섬기는 것도 토속적으로 섬기는 그런 신들은 다 괴팍스럽고 다 무서워요. 그리고 고약합니다. 좀만 잘못하면, 좀만 재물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냥 거기서 막 노를 참지 못하고 분노하고 막 불을 뿜어서 그냥 태워버리고 그냥 풍랑을 일으켜가지고 다 뒤집어버리고, 이게 이방신들의 이미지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너무 은혜로우십니다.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신 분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시편 103편 8절 말씀에 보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예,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 분이신가, 또 얼마나 인자하신 분이신가. 성경에 보면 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이렇게 노래하고 이렇게 찬양한 부분, 이 말씀들이 셀 수 없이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 중에 잘 아는 말씀, 다윗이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편 23편 6절 말씀 보면 진실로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 평생에 나를 따를 것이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셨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또 여러분, 시편 103편 17절 말씀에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나에게만 베풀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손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그렇게 인자하심과 또 선하심으로 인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또 한 구절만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08편 4절 말씀에 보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네, 주의 인자하심은 얼마나 높은지 하늘보다 더 높으시다고 그랬습니다. 또 온 우주 궁창까지 그렇게 이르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곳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그렇게 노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시편 기자는 무엇을 말씀하냐면 이 시편 107편의 배경이 되는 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 잡혀가지고 그 포로의 고통 속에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다시 구원하시고 또 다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을, 그것을 믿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 하나님의 그런 인자하심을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우리가 이것을 언약이라고 그럽니다. 하나님이 구약의 모든 아브라함과 또 이삭과 야곱 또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약속하시죠. 약속. 하나님은 한번 하신 이 약속을 절대 변개하거나 또 그것을 지키지 않으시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시건치 않으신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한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래서 이 약속의 근거에서 하나님이 그 인자를 베푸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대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자하시다는, 하나님께서 인자하시되 하나님의 약속의 근거에서 인자하시다는 말씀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 이런 자녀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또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반역했어요. 계명을 떠나고 말씀을 지키지 않고 또 이방 그런 신들을 섬기고 또 그들의 문화에 타협하고 심히 부패하고 타락해 갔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채찍으로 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벨론이라는 큰 나라에 이제 포로가 돼서 다 끌려가게 됐습니다. 그거 포로 생활에서 그들이 정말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포로 생활이란 곤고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신 그 약속, 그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그렇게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다시 회복돼서 돌아오게 하신 것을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성경 역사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2021년 한 해를 돌아볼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한 해를 살 때 다 잘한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고 때로는 불순종하고 때로는 반역하고 또 원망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것은 하나도 없지만 그런 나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또 지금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에 이제 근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 앞에 그 선하심으로 인자하심으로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시인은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음을 감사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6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어리석은 범죄의 결과로 그들이 다 나라를 잃고 이렇게 갈기갈기 다 흩어져서 비참한 지경에 놓이게 되었을 때도 하나님이 그 부르짖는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비참한 처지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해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구원해 주셨다. 여러분, 이렇듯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그 부르짖는 소리를 절대 외면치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간구하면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이 우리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기도해도 소용없더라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 시기가 다를 뿐이지 하나님은 항상 우리 기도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가 고난 중에 부르짖는 기도에 하나님은 절대 외면하지 않으신다. 우리가 고난 중에 부르짖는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5장 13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큰 소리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예, 우리가 고난 당할 때 할 일이 뭔가? 우리가 고난 속에 있을 때 할 수 있는 일은 기도하는 일밖에 없어요. 기도하는 일밖에 없어요. 그 기도에 하나님은 절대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문제마다 해결해 주시고 기도에 역사해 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절대 기도의 끈을 놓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나요. 기도할 때 우리가 새로운 삶이 열려요. 새로운 길이 열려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말씀해 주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여러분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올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응답 몇 번 받았는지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잘 잊어먹고 사니까 그렇지, 다 하나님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예. 우리가 그런 하나님, 한 해 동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해야 되고, 또 앞으로의 우리의 그런 이제 기도에도 응답해 주실 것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오늘 우리 추수감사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 그 은혜에 더 많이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여러분, 오늘 무엇을 감사하라고 하냐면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마지막 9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시편 107편 9절 시작. 그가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모하며 주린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고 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돼요. 여러분이 늘 신령한 은혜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여러분이 예배에 나오면서 하나님이 오늘 내게 주실 신령한 은혜를 사모하셔야 돼요. 하나님 오늘 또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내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시겠지. 그것을 사모하면서 오셔야 돼요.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평안을 내게 오늘 또 주시겠지. 그것을 사모하셔야 돼요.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랬어요. 어린아이가 정말 어머니의 그 젖을 이렇게 사모하는 것처럼 우리 영혼이 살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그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2절 말씀 보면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늘 사모해야 돼요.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시고, 또 시편 42편 1절 말씀 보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시내 사슴같이 그렇게 우리도 늘 주의 생수를 우리 가슴을 정말 우리 심령을 시원케 해줄 수 있는 그런 생수의 은혜를 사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늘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또 내 영혼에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오늘 또 내 영혼을 정말 은혜의 강가로 인도해 주십시오. 내 영혼을 생수로 채워주시옵소서. 여러분 늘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모하는 영혼에 하나님께서 만족하게 만족하게 정말 차고 넘치게 그렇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저희들이 정말 여기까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왔습니다. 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고 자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2021년 추수감사주일 우리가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감사하시고, 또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감사하시고, 우리 성도들에게 또 우리 이웃들에게 감사하는, 그래서 정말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그런 추수감사주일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